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서 제13장 8절부터 14절 말씀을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8절부터 14절. 므낫세 반지파와 함께 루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아르논 골짜기 가까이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 성지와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르앗과 그스울 족속과 마아갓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산과 살가까지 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 왕 옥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내었어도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거주하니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아멘. 자, 우리 13장부터 이제 전쟁이 어떻게 됐죠? 남북으로 갈라놓고 다 정벌을 했습니다. 여호수아와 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벌을 해놓고 이제 기업을 얻는데, 자, 지금부터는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기억해야 될 것이 또 있습니다. 이 13장 이후로부터 이제 땅 분배를 받고 그 땅 분배를 받는 과정 속에서 어디서부터 지경이 정해지고 그 지경이 정해지는 과정 속에서 또 각 부족들마다 지파들마다 어떻게 그 지경에 또 그 분배받은 땅에서 가나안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했는지 어떻게 쫓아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아주 자세하게 지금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제 먼저 말씀 들어가기 전에 이 가나안 땅이 왜 멸망하게 되었는지 우리가 잠깐 먼저 좀 봐야 됩니다. 여러분, 그 보기 위해서 말씀으로 우리 한 구절 찾아보십시다. 레위기 말씀 잠깐 봅시다. 레위기 18장, 레위기 18장 24절.
27절까지. 자, 제가 읽겠으니 여러분들은 눈으로 따라 읽으시기 바랍니다. 레위기 18장 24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근데 모든 일은 그 앞에 이제 쭉 그 전에 나왔던 모든 죄악된 모습들입니다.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가나안 백성들을 말합니다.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가 전에 있던 그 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도 토할까 하노라. 아멘. 그들은 가증한 풍속을 가진 족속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쫓아내기로 작정하셨고 그들의 죄가 관영하기까지 기다렸던 거고, 결국 그 말씀 중에 하나는 그 땅이 더럽힘을 당했어요. 그래서 그 더럽힘을 당한 그 땅이 그 백성들을 쫓아내서 정결하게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말씀들 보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땅, 하나님 주시는 기업, 이런 것들이 다 이런 맥락 속에서 우리가 보면은 그것이 얼마나 복되고 아름답고 축복인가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축복의 과정과 일련에 주는 것들을 여러분, 우리의 가증한 생활 풍속이 그것을 더럽히고 하나님의 축복을 자꾸 썩게 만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런 이유로 지금 가나안 땅이 사실 다 쫓겨나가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말미암아 정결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가나안 땅이 이런 가증한 생활 풍속 때문에 결국은 그 땅에서 쫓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자 쫓겨났습니다. 자, 쫓겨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행해야 되냐면 그들을 다 사실은 남김없이 죽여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8절부터 시작해서 14절 중에서 13절, 14절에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13절, 14절 말씀 보세요. 그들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여러분, 쫓아내지 못했어요. 자, 이래 한번 다시 말씀을 또 우리 봅시다. 신명기 20장 말씀을 또 봅시다. 신명기 20장. 자, 신명기 20장. 됐어요? 20장 16절.
하나님의 명령이 어떤가 우리 한번 봅시다. 16절, 제가 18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신명기 20장 16절에서 18절입니다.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 가나안, 브리스, 히위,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여러분, 진멸이라는 말도 진짜 하람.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한 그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그 백성들을 호흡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말아야 될 이유를 또 여기서 얘기하고 있죠. 왜? 그들이 그 가증한 생활 풍속 그 신들로 말미암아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할까 두렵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백성들의 호흡을 남기지 말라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생명활 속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인생 속에 가지고 있는 죄의 불씨, 내 어떤 성격, 내 생활 풍습, 이런 불씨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컨트롤하고 다스리고 때로는 잘라내야 되는 것이 아파도 잘라내야 돼요. 근데 우리는 기다리지 못하고 마음은 조급하고 빨리 한번 기도해서 확 바뀌어질 줄로 아는데 여러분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상처가 나서 상처가 치료되는 데는 시간이 걸리는 것처럼 때로는 치료받은 후에도 흔적이 남는 것처럼 우리의 죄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우리가 조급하게 막 그냥 기다리지 못하고 막 다시 또 분노하고 또 기다리지 못하고 참지 못해서 또 문제를 또 일으키면은 여러분 상처를 아물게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상처 나서 딱지가 앉으면 그 딱지 난 자리가 딱지가 저절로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줬는데 강제로 뛰어버리면 그 자리가 또 상처가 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지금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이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서 남기지 말라고 했는데, 자 다시 본문으로 여러분 돌아와서 보십시오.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쫓아내지 못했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 참 중요한 게 있어요. 쫓아내지 아니했다. 이 쫓아내다는 것이 여러분 야라시라는 말로 돼 있어요. 그 야라시라는 말 뭐죠? 상속하다라는 말, 상속하다. 재산을 빼앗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쫓아내지 못했다는 이야기는 결국 무슨 말이 되냐면 하나님이 너에게 주기로 약속한 상속을 받지 않겠다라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죠, 이게. 하나님은 난 너에게 상속 줄게. 너 이거 가져. 그 대신 너는 이거 이거 이렇게 해. 그 네가 깨끗이 청소하고 너 가져. 했는데 너 나 이거 안 갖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에 또 사는 거야. 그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야, 이 집 너 살아. 너 줄게. 너 이 집 너한테 줄 테니까 네가 살아. 근데 네, 살긴 살겠습니다. 그렇지만 정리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지저분한 채로 그냥 내버려두고 내가 그래서 깨끗이 정리하면 여러분 좋잖아요. 그냥 내가 거기 사는 거야. 그 나중에 나갈 때는 아이 집 더러운데 뭐 이렇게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생각할 겨를이 없어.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왜? 내가 조금 움직이는 게 싫고 내가 좀 수고해야 되는 것이 싫으니까. 여기서 보면 이거예요. 백성들을 내어 쫓으려면 어떻게 돼요? 그들을 죽여야 되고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떤 그들의 담대함과 용기와 이런 것들을 그들에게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 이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의 자녀로서 강함과 용기와 담대함과 또 아주 그 진리에 대해서는 아주 단호하게 내려쳐야 되는 그런 모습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여줘야 되는데 안 보여주는 거예요. 좀 겉으로 보니까 아이 뭐 그냥 같이 살지 뭐, 아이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쫓아내지 아니했다라는 말은 그들이 하나님이 주신 상속 재산을 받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는 그냥 같이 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서 거주하니라. 여러분 거주했어요. 근데 이게 어떤 결과를 이룹니까? 앞에서 말한 것처럼 그들의 가나안의 생활 풍속, 하나님을 모르고 그들이 살아왔던 그 생활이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훔치고 생각을 훔치고 그리고 삶을 통째로 삼켜버리는 거예요. 이러면은 하나님 잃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얼마나 많은 일들을 겪습니까? 그러나 수만 가지 일들을 겪으면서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고 상처되는 일도 있고 축복되는 일도 있고. 근데 그런 것들이 여러분 보세요. 내가 살아온 내 삶의 흔적들이 앞으로 내가 살아갈 삶들에게, 내가 앞으로 살아갈 일들에게, 생활에게 엄청난 영향을 미칩니다. 좋은 영향만 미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나쁘고 상처받고 트라우마 생겼던 것들이 나에게 엄청 영향을 미쳐서 또 똑같은 상황에 다다르면은 내가 그것을 헤어나오지 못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늘 마음을 새롭게 하고 생활을 바꿔가려고 하는 게 좀 더 좋은 쪽으로 바꿔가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한 겁니다. 말씀 한 구절에는 너무나 쉽게 나와 있지만 그러나 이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는 어마어마하게 큰 거예요. 앞으로 이제 모든 뒤에 나와 있는 말씀들이 모든 부족들이 가서 가나안 민족들을 쫓아내지 못해. 어떨 때는 약해서 쫓아내지 못하고 어떨 때는 또 마음이 또 너무 여려서 용기가 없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이런 모습이 우리가 결국은 하나님 주신 축복을 받지 못하는 하나의 원인이 되겠죠. 그 다음 14절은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습니다. 신명기 18장 1절에서 5절에 보면은 제사장들과 레위 지파에는 하나님이 기업을 주지 않았습니다. 안 줬고 뭘 줬느냐? 속죄제물과 화목제물만 그들에게 주었고 나는 너의 기업이 되겠다. 하나님이 제사장과 레위 지파의 기업이 됐어요. 하나님의 기업이에요. 땅으로 기업 받은 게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 사실 앞으로 이제 이 시대가 점점점 뒤로 가고 구약 신약 시대로 가면서 모든 족속들에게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레위 언약에 다 포함됩니다. 그래서 오늘날 저와 여러분은 레위 언약 가운데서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레위 언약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가게끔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먹이시고 하나님이 입히시고 하나님이 굶기시고 <laughs> 그러니까 먹고 입고 마시는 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제 레위 지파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내가 너희의 기업이 되겠다. 그래서 본문의 말씀도 여러분 화제물이 그리고 신명기에서는 속죄물이 너희의 기업이 되는. 그리고 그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녀 되죠. 그 말라기 가서는 레위 언약이 다시 성립이 되고 그것은 모든 믿는 자들은 이제 다 모든 믿는 자들은 다 이 기업 안에 들어오게끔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결국은 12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가 하나님의 기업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는 이 관계 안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일생을 내가 나가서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사업장, 직장, 이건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이 그를 먹이시기 위하여 주시는 삶의 터전입니다. 그 터전 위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요. 이제 13절, 14절 이 두 가지가 이제 마지막 뒤에 나와 있는 말씀까지 영향을 다 미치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우리는 13절에 있는 말씀을 또 봐야 돼. 내 안에 있는 죄성, 인간성, 또 시기와 질투 이런 것들을 내가 얼마큼 죽이면서 살아가느냐, 아니면 죽이지 않는 채 내버려 두느냐. 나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의 기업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그 기업을 얼마큼 내가 누리며 또 살아가느냐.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축복 안에서 여러분들이 강건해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 오늘도 우리가 살아갑니다. 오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 땅에 들어와 땅 분배를 하면서 남아있는 땅들에 대한 정벌을 또한 여호수아를 통하여 말씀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 속에서 우리가 아직도 정벌하지 못한 우리의 생각, 이성, 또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들이 아직도 우리 안에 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오니 주님의 선하신 손길과 생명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능히 다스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가운데 우리가 레위지파의 축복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하늘의 복을 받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삶의 터전이 하나님이 기업으로 우리에게 주는 삶의 현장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